돌봄이 필요할 땐 울림.
안녕하세요. 저는 울림두레 돌봄센터에서 병원동행 코디네이터를 하고 있는 강지우입니다. 병원동행 서비스는 혼자서 병원을 이용하기 어려우신 분들께 활동가가 동행해서 병원과 약국 이용을 도와드리는 서비스입니다. 네, 아무래도 거동이 불편하신 분 또는 인지 능력이 좀 저하되어 있으신 분들, 그리고 기력이 떨어져서 혼자서는 이용하기 힘드신 분들, 그리고 투석같이 장기적으로 정기적으로 병원을 이용하시는 분들입니다. 네, 이용자님 댁에서 출발하고요. 택시 등 원하는 수단으로 이동을 하고 병원에 도착하면 검사나 진료, 수납, 약국 이용을 도와드린 후 댁까지 모셔다 드리는 서비스입니다. 보통 이용자님들께서 처음에 만났던 활동가님과 그 다음도 가시길 원해요. 그래서 저희도 가능한 기존에 가셨던 선생님들께 먼저 의뢰를 요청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연결이 안 될 경우에는 새로운 선생님을 연결해 드립니다. 자녀들이 매번 부모님을 모시고 병원에 가기 힘든데요. 그때 울림두레 돌봄센터에서 우리 마을에 있는 활동가를 연결해주면 안심이 돼요. 그리고 그 활동가님이 한 번 왔다 스쳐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다음에 또 내가 필요할 때, 긴급할 때 요청하면 또 와주신다는 점이 안심이 돼요.
돌봄이 필요할 땐 울림.
예, 울림두레 돌봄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시거나 기관에 전화를 직접 주시면 됩니다. 병원동행 서비스의 비용은 1시간에 17,000원이고요. 2시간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추가될 경우에는 추가된 만큼 비용을 지불하시면 됩니다. 교통비는 택시는 이용자님께서 지불을 해주시면 되고요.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대중교통은 활동가님 것까지 지불해 주시면 됩니다. 병원 동행을 신청하셨을 때 다른 곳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미리 말씀해 주시면 주민센터 등 관공서나 시장, 마트, 그리고 은행 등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휠체어나 보장기구가 들어갈 수 있는 큰 택시나 장애인 콜택시를 불러주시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용자님 댁에 갔는데 미처 병원 갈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분도 있으세요. 그런 분들은 이제 댁에 들어가서 함께 병원 갈 준비부터 하는 거. 처음에는 본인도 낯설으셔서 대면 대면 하시다가 돌아오실 때는 좀 편안해지셔서 시장까지 함께 갔다 오는 경우도 기억에 남고요. 그리고 투석 갔다 오시는 분들은 너무 힘드시거든요. 돌아오셨을 때 바로 집에 가는 게 아니라 좀 챙겨봐 드리고 환복도 도와드리고 마실 물도 챙겨드리고 이렇게 챙겨드리고 가면 훨씬 편안해 하셨어요. 그리고 암 환자분들도 항암 주사 맞고 오거나 그러면 하루 종일 병원에 있고 굉장히 힘드시거든요. 식사도 못 하시고 그럴 경우에 간단히 좀 식사하실 수 있게 챙겨드리고 오고 그런 때가 보람 있었습니다. 만약 병원동행 활동가로 활동하고 싶으시다면 울림두레 돌봄센터에는 생활응원단 양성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생활응원단 양성과정에 신청해서 교육을 받으시면 병원동행 활동가로 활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돌봄이 필요할 땐 울림.